펜트하우스의 김현수가 살아있었다. 20일 방송된 SBS 펜트하우스2에서 천서진이 베로나를 죽인 범인으로 주단태를 의심했다. 이날 주단태와 천서진의 결혼식이 진행되던 사이 하은별과 공항으로 향하던 하윤철이 주단태의 계략으로 베로나 살인사건 용의자로 긴급 체포됐다. 그때 이규진은 하 박사가 베로나 살인사건 진범이라고? 라는 전화통화를 했고 이를 듣게 된 천서진은 당황했다. 이에 주단태는 왜 이렇게 놀라냐? 당신 이제 하 박사랑 상관없는 사람 아니냐며 내 결혼 선물 어떠냐? 하윤철은 베로나 살인 혐의를 인정했다. 서프라이즈로 준비했다고 했다. 하윤철은 자신을 찾아온 천서진에게 죽이려고 했던 거 맞다. 나쁜 마음 먹고 찾아갔었다. 차마 못하고 돌아왔지만이라며 로나가 죽은 게 내 탓 같아서 죽을 것 같다고 털어놨다. 이에 천서진은 내가 이런 꼴 보려고 주단태와 결혼한 줄 아느냐며 주단태를 향한 복수를 다짐했다. 집으로 돌아온 천서진은 하은별이 기억이 되찾은 사실을 알게 됐다. 하은별은 이제 와서 아빠가 나 대신 자수했으니 고마워하라는 거냐며 나 괴물인 거 몰랐냐. 엄마가 할아버지 버리고 도망친 날 죽어가는 할아버지 버리고 도망친 게 나다고 소리쳤다. 그러면서도 죽일 생각은 없었다. 화가 나서 트로피를 휘둘렀는데 베로나가 굴러떨어졌다. 그리고 핸드폰 벨소리가 들렸다며 어깨를 맞았는데 죽었다는 게 안 믿긴다. 소리 끼칠 정도로 똑똑히 기억이 난다고 떠올렸다. 분명히 어깨였다. 주단태는 심수련이 정체를 의심했다. 주단태는 낯설다. 술잔을 들 때 항상 왼손을 썼는데 지금 보니 오른손을 쓴다며 등 뒤에 있는 나비 문신을 확인했다. 이에 심수련은 확인하면 좀 낫냐고 했다. 다음날 천서진은 주단태를 찾아가 당분간 내 집에서 은별이랑 지낼 거다고 했다. 그러면서 청화건설 넘겨주겠다. 대신 은별이 목걸이 달라며 처음부터 내 재산을 뺏는 게 목적이었냐. 당장 이혼하자고 했다. 천서진은 내가 심수련 죽였다는 거 세상에 다 알릴 거다며 악을 썼고, 이에 주단태는 청화그룹 양도 계약서에 사인하기 전까지는 한 발짝도 못 나간다면서 폭력성을 드러낸 뒤 가두었다. 한편 오윤희는 하윤철을 찾아가 이혼 서류를 내밀었다. 이어 그는 우리 로나가 그렇게 미웠니? 고 했고 하윤철은 은별이를 위해서 그랬다. 내 자식 지키기 위해서 한 일이 뭐가 그렇게 나쁘냐고 했다. 이에 오윤희는 우리 로나 널 닮아서 참 정이 많은 아이였다.
네가 가장 무거운 벌을 받을 수 있도록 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거다고 했다. 이어 가슴 듣도록 후회하게 만들어줄 거다. 자기 자식을 사지로 몰았으니까며 로나가 자길 죽인 사람이 친아빠였다는 사실을 알았으면 얼마나 가슴이 찢어졌을까라고 해 충격을 안겼다. 나 괴롭히려고 거짓말하는 거잖아라며 울분을 터뜨렸다. 이에 하윤철은 너 왜 이러냐. 주단태는 심수련에게 하은별의 목걸이를 건넸다. 그러자 심수련은 천서진도 알고 있냐. 자기 딸이 범인 아닌 거라며 자기가 청화그룹을 탐내는 그 기가 막힌 타이밍에 천서진 딸이 사람을 죽였다? 우연일까? 그 일로 가장 이득을 본 사람이 누구냐? 자기가 죽였어? 라고 물었다. 당신이지 않냐? 주단태는 쓰러져 있는 베로나를 발견했다. 청화예술제 당일. 베로나는 아저씨 살려달라고 애원했지만 주단태는 왜 하필 너냐? 너만 아니었면 서울대 프리 패스권이 우리 석경이 것일 텐데. 네가 석경이를 위해서 양보를 해주면 안 될까? 라며 트로피로 베로나의 머리를 휘둘렀다. 이후 주단태는 조비서를 통해 자신의 모습이 담긴 CCTV를 삭제했다. 주단태는 내가 베로나를 죽였다고? 왜 그런 착각을 하는 거지? 라고 했고, 심수련은 나보다 더 주단태를 잘 아는 사람이 있어? 라고 했다. 주단태는 베로나는 아주 쓸모있는 애였다. 민설아만큼이나. 때맞춰 죽어주는 바람이 내가 쉽게 심수련과 천서진 재산을 먹을 수 있었다고 했다. 이를 듣고 있던 오윤희는 우리 로나 죽인 사람 너냐? 어린 애한테 다들 무슨 짓을 한 거냐며 눈물을 흘렸다. 주석경의 도움으로 지하에서 빠져나온 천서진은 우연히 주단태의 벨소리를 듣고는 하은별이 사고 당일 들었다던 벨소리와 확인했다. 확실해 그 벨소리라면서 사건 당일 주단태가 옷을 갈아입은 사실을 눈치챘다. 천서진은 그 자식이 있었다. 또한 주석훈의 도움으로 펜트하우스를 빠져나온 천서진은 오윤희와 만났다. 천서진은 나 좀 살려달라며 애원했다. 그는 로나 죽게 한 사람은 별이 맞다. 너한테도 로나한테도 죽을 죄를 졌다면서 함정이 있다. 진범 잡으려면 네가 필요하다고 했다. 같은 시각 주석훈은 베로나의 전화를 받고는 놀랐다. 뿐만 아니라 나애교가 심수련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로걸리는 심수련을 찾아가 내가 너무 늦게 알아봐서 미안하다고 안았다. 그때 누군가가 등장하며 긴장을 자아내는 엔딩으로 방송이 마무리됐다.